여러분, 나무늘보TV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자, 오늘은 세계편 1장이거든요. 이렇게 기캐로 한번 맵 깨보겠습니다. 그리고 상포를 대비해 얘 하나 넣었고, 혼신의 일격에다가 겁나 빨라서, 그리고 해체로 달을 깨보겠습니다. 가자. 자, 오늘 황수 거의 처음 써보는데 초반 때부터 안 써봐서 3. 자, 돈을 모아줍시다. 내가 한번 해주고 센 애들 골라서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다 세네. 돈을 모으자. 자, 상포 들어가자. 자, 혼신의 일격으로 완전 혼내줬고, 이렇게 깰 수가 있습니다. 참 신기하죠? 역시 기캐는 엄청 세고 세계평장 다른 약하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.